안녕하세요, 캐나다 알렉스입니다. 지금은 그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어, 두 시 오십오 분이고요. 어, 자, 아직까지 안 자고 있는 이유는 자고 일어나면은 다음날 출근이니까 일요일을 미루고 싶은 마음에 지금 졸립지만 열심히 참으면서 넷플릭스 보고 있었어요. 음, 그리고 제가 좀 전에 월 생활비를 계산을 했거든요. 왜냐면은 지금까지 매달 나가는 돈이 이걸 해야 되는데 사실 내가, 어, 한 달에 얼마를 쓰는지 알아야 되잖아요. 근데 그 계산을 잘 안 했어요. 좀 전에 막 고지서 같은 거 다 꺼내보면서 한 달에 얼마가 나가는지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래서 밴쿠버에서 혼자 사는, 어, 남자가, 어, 아무것도 안 먹고 숨만 쉬었을 때 나가는 돈. 우선 가장 큰 지출은, 어, 집이에요. 집으로 제가 한 달에 모기지가 천이백 불이 나가고 또 관리비가 이백오십 불, 또 집보험이 한 달에 오십오 불. 집보험은 사실 뭐 일 년에 한꺼번에 낼 수도 있지만 저는 조금 이자를 내고 매달 내는 거를 선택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한꺼번에 목돈이 나가는 게 싫어서, 어, 나눠서 내는 걸로 했고요. 이율이 되게 이자가 붙는데 그렇게 별로 안 컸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집으로만 나가는 돈이 얼마야? 천오백오십 불. 제가 한국 살 때는 그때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거든요. 근데도 이렇게 안 냈어요. 제가 회사 근처에 있는, 어, 원룸에서 팔천만 원인가 칠천만 원짜리 원룸을 살았는데 그때는 월 이자가 이십만 원도 안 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뭐 거의 천오백 불이면은, 어, 백삼십만 원 정도 되나? 그 정도를 월세로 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나가는 비용은, 어, 자동차. 월 자동차 보험이 이백삼십 불, 그리고 기름값이 지금 회사가 멀다 보니까 이백 불이 나와요. 그래서 자동차로만 사백삼십 불. 다행히 할부는 없는데 여기 비씨주가 특히 보험료가 너무 비싸서 뭐 다음 어, 언제지? 오월 때부터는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이 될 거라고 하는데, 어, 어떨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제가, 어, 작년에 사고가 있어서 아마 또 오를 것 같아요. 그래서 할인이 되더라도 뭐 똑같은 돈을 결국엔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음, 그리고, 어, 전기세, hydro. 비씨주에서는 hydro를 두 달에 한 번씩 내는데 그때 한, 그때 차지되는 게 팔십 불에서 백 불 사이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월 오십 불로 잡았고요. 그리고 인터넷이 오십오 불, 핸드폰이 오십오 불 이렇게 나오고, 또, 어, 유튜브랑 넷플릭스 각각 십 불로 잡았습니다. 뭐 유튜브는 십이 점 구 분간데, 그리고 넷플릭스는 제가 쉐어를 하거든요, 친구랑. 그래서 나간 돈 육 불인가? 그래서 그냥, 어, 대략적으로 각각 십 불로 잡았습니다. 그래서 총 금액은 이천백십오 불. 그래서 이천백십오 불이 밴쿠버 사, 밴쿠버에서 혼자 사는 남자의, 어, 숨만 쉬어도 아무것도 먹지 않았을 때 나가는 돈이죠. 거기에 플러스로, 어, 자동차가 있으면은 뭐 엔진오일 갈아야 되는 게 뭐 몇 달에 한 번 있을 수 있고, 그리고, 어, 플러스 식비. 그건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 다른 거죠. 그거는 제가 최근 그 카드 내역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얼마, 그 확인하기가 조금 무서운데, 음, 아, 돈이 이렇게 많이 나가고 있네요. 음, 그래서 근데 아마 놀밴으로 지금 회사가 지금 집이랑 멀어가지고 이사를 갈 생각을 하는데, 아마 이사를 가게 되면은 기름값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. 그리고 아마 집으로 나가는 돈도 줄을 것 같아요. 음, 이상 밴쿠버에서 혼자 사는 남자의 생활비였습니다. 안녕.